어딜가나 매너 없는 사람들이 문제인데요. 오늘은 모텔을 이용하는 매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과거 휴지가 귀했던 시절에 대학교 공용 화장실에 휴지를 비치해 놓으면 함께 사용하라고 비치해둔 그 휴지를 통째로 가방에 놓고 가져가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자, 물질 문화를 사람들이 따라가지를 못해서죠. 이걸 문화지체 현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엔 그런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자, 남을 배려하고 매너를 지키는 국민들이 많으면 국민성이 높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대한민국도 국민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모텔을 매너 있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숙박업소에서는 이것만 지켜도 매너 있는 고객입니다. 첫 번째는 쓰레기 한 곳에 모으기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쓰레기통에 딱 넣어 놓는 거죠. 하지만 그게 힘들다면 쓰레기를 한 곳에 그냥 모아두시면 됩니다. 객실 사방팔방에 쓰레기를 흩어놓으면 정리하기가 힘듭니다. 자, 어떤 분은 숙박업소를 이용할 때 쓰레기를 여기저기 막 던져 놓는데요. 어차피 던져 놓을 거면 한 곳에 던져 놓으란 얘기예요. 그렇게만 해놔도 청소하시는 분들 수고를 많이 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욕조 물빼기입니다. 주말 같을 때 다음 고객이 입실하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욕조에 물이 차 있으면 커플 욕조 같은 경우는 물이 빠지는 데만 10분 가까이 소요됩니다. 자, 그러면 청소를 다 하고도 욕조 청소가 늦어져서 다음 고객이 입실을 못합니다. 자, 그래서 욕조에 물을 받아서 사용했다면 적어도 욕조마개는 빼놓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요, 빈 그릇 내놓기입니다. 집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면 다 먹고 밖에다가 그릇을 내놓잖아요. 일반 숙박업소에서는 조리가 안 되기 때문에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는데요. 그런데 밥 먹고 바로 퇴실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분들은 음식을 먹고 그대로 펼쳐놓고 퇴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자, 치킨 같은 음식도 먹고 정리를 안 하세요. 자, 그러면 청소를 하더라도 객실에 냄새가 배서 잘 빠지질 않습니다. 방향제를 뿌려도 그게 음식 냄새와 섞이면 썩 유쾌하지가 않습니다. 자, 숙박업소에서는 객실 음식 냄새를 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시간을 두고 문을 열고 환기시키는 건데요. 냄새나는 음식이 객실에 오랫동안 있었던 객실은 청소를 해도 냄새 때문에 한참 동안 문을 열어놓고 고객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자, 예전에 삭힌 홍어를 가져와서 드시는 분들도 계셨고 비린내 나는 음식을 가져와서 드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러면 다음 고객이 객실을 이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음식을 먹는 건 좋지만 먹으면 밖에다 내놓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숙박업소 이용 매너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요. 첫 번째, 쓰레기 한 곳에 모으기. 두 번째, 욕조 물빼기. 세 번째, 빈 그릇 내놓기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매너 있는 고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가끔 고객이 사용하고 퇴실한 객실을 보면 고객이 매너를 지킨다고 이불과 베개를 반듯하게 정리하고 퇴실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퇴실하면 이불 커버, 침대 시트, 베개 커버는 모두 교체를 하기 때문에 굳이 침대를 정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비매너 고객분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보면 콘돔이나 칫솔, 생리대 같은 것을 변기에 놓고 물을 내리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모든 고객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커피포트에 녹차나 커피를 타서 다른 고객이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고객이 냄새가 나서 이용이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객실에서 염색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기 집에서 하기는 좀 번거롭고 염색약이 튀면 지우기 힘드니까 숙박업소에 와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비매너죠. 염색을 하면 염색약이 묻은 시트와 수건을 버려야 하기 때문에 숙박업소에 손해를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은 숙박업소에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행동하면 정말 비매너 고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숙박업소에서 지켜야 할 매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등록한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시면요, 숙박업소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유용한 팁이 많습니다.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숙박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숙박업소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텐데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보고 마음에 드는 것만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TV 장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